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임미라 영어 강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저희가 학습한 8가지 품사와 문법을 정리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어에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문장이에요. 영어는 항상 문장으로 말을 하고 글을 써야 되는데 문장을 이루는 단어의 순서가 한국어와는 다르죠. 항상 주어, 동사. 주어 동사는 문장을 이루는 필수 성분이에요. 동사의 성질에 따라서 보어, 목적어가 올 수 있고요. 그 뒤에 수식어가 올 수 있습니다. 그러면 주어 자리에 들어가는 품사는 명사, 대명사가 있겠죠. 동사에는 비동사, 그리고 일반 동사 두 가지가 있습니다. 비동사와 일반 동사를 도와주는 조동사도 있겠죠. 자, 보어 자리에는 명사, 그리고 형용사가 들어가죠. 목적어 자리에는 명사 또는 대명사가 들어갑니다. 수식어에는 장소, 방법, 시간, 원인, 목적, 조건, 양보 등이 있겠죠. 한 단어로 쓰이면 부사, 전치사, 명사 또는 전치사, 대명사가 쓰일 수도 있고 또는 접속사, 주어, 동사 이렇게 부사절로 수식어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럼 문장을 이루는 단어의 종류 8품사에 대해서 알아봅니다. 그리고 이 8품사에서 우리가 만들어낼 수 있는 문법도 같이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명사는 사람, 사물의 이름이에요. 그죠? 그리고 이 명사는 문장에서 주어, 목적어, 보어, 그리고 전치사의 목적어 이렇게 역할을 하고요. 종류는 크게 두 가지가 있겠죠. 셀 수 있는 명사, 하나, 둘, 셋. 셀 수 있는 명사와 셀 수 없는 명사가 있어요. 그 기준은 형태이죠. 형태가 있고 형태가 변하지 않으면 하나, 두 개 셀 수 있고 형태가 없거나 형태가 쉽게 변하면 셀 수가 없어요. 그래서 액체, 기체, 그리고 고체 중에 형태가 변하는 gold, silver, bronze, bread, cheese 같은 건 셀 수가 없겠죠. 셀 수가 없는 명사는 앞에 관사 a, an을 쓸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복수형 s도 쓸 수가 없겠죠. 자, 이 명사를 학습을 할 때 명사를 도와주는, 명사만 한정해서 도와주는 품사가 한정사예요. 그죠? 그 한정사의 종류 네 가지 기억하시나요? 첫째, 제가 얘기했던 관사, a, an, the. 그리고 두 번째는 소유격이에요. 그죠? 이 소유격 뒤에는 항상 명사가 나와야 됩니다. My, your, his. 그리고 수량 형용사도 명사 앞에 오겠죠. Many, much, too, a little, a few. 그리고 네 번째는 지시 형용사가 있습니다. 이것저것, this, that, these, those.
헷갈리는 명사는 어떤 것들이 있냐면 형태가 있는 것 같은데 셀 수 없는 것들이 있어요. 예를 들면 빵 이런 건 어때요? bread. 셀 수가 없습니다. 먹는 사람 입장에서, 그죠? 이렇게 잘라서 먹기 때문에 그 형태가 변하기 때문에 셀 수 없는 명사이고 셀 수 있게 만들려면 앞에 접속사를 붙여야 되겠죠? A piece of bread, two pieces of bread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 명사가 문장에서 주어, 목적어, 보어 역할을 하기 때문에 쓰임이 많아요. 그리고 영어는 명사의 반복을 싫어합니다. 그래서 명사의 대타인 대명사가 있겠죠? 대명사의 종류는 인칭 대명사, 소유 대명사, 재귀 대명사, 그리고 지시 대명사, 부정 대명사 이렇게 다섯 가지가 있습니다. 소유 대명사는 명사 앞에 소유격이 올 수 있죠. 즉 소유격 명사를 대신해서 받는 대명사를 소유 대명사라고 합니다. My pointer, mine, your pointer, yours 이런 것들이 소유 대명사에 해당이 됩니다. 세 번째, 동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사 역할은 많죠. 주어와 동사의 수일치, 즉 단순 현재 시제일 때 주어가 3인칭 단수면 동사에 s나 es 붙이는 수일치, 그리고 이 동사와 수식어 자리에 있는 시간표와 일치를 시키는 시제일치가 있고, 세 번째는 태가 있죠. 주어가 능동적으로 어떤 행동을 할 때는 우리가 능동태라고 하고, 목적어가 당하는 대상, 수동의 관계이면 수동태라는 개념을 합니다. 그래서 태, voice도 중요한 역할을 하겠죠. 그리고 동사, 모든 문장에 동사 하나밖에 쓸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 동사가 동사 자리 말고 주어, 목적어, 보어, 수식어 자리에 나오면 이 동사를 변형을 시켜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준동사라는 개념에 대해서 또 학습을 했습니다. 주어, 목적어, 보어, 수식어 자리 동사가 나오면 to를 붙여서 부정사, ing를 붙여서 동명사, 그리고 ing와 동사의 ing와 ed를 붙여서 형용사로 만들면 우리가 분사라고 합니다. 동사의 성질이 있으면서 다른 품사 역할을 하는 것을 준동사라고 합니다. 영어의 시제는 12가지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태에 대해서 조금 더 알아보도록 할게요. 예문 보시면 The company gave employees a bonus. 이 문장은 사형식이 되겠죠. 회사가 직원들에게 보너스를 줬다. 자, 이 문장에서는 회사가 중요한 거예요. 능동태에서는 행위의 주체자인 company가 중요한데 우리가 얘기를 하다 보면 그 보너스를 받은 대상이 직원이다. 직원들이 받았다. 그죠? 직원이 뭔가를 당하다, 했다라는 수동의 의미를 강조하고자 하면 목적어로 주어 자리에 두는 수동태를 만들 수 있죠. 수동태는 동사 형태가 be pp입니다. 그래서 employees were given a bonus by the company. 자, 그런데 사형식은 사람 목적어, 그죠? 간접 목적어와 사무 목적어, 직접 목적어가 있죠. 직접 목적어를 강조하는 수동태도 만들 수 있어요. 그 직원들이 받은 게 바로 보너스였다. 보너스가 직원들에게 주어졌다. 인 것을 강조하고자 하면 a bonus was given to employees by the company. 그죠? 직접 목적어 앞에는 to를 쓰면 됩니다. 다음 예문 Children call the mayor Uncle John. 아이들이 시장님을 존 삼촌이라고 부른다. 자, 이건 어때요? 오형식이죠? 시장이 Uncle John이에요. 자, 그러면 목적어를 주어 자리에 두는 것이 수동태이니까 그 시장이 아이들에 의해서 삼촌 존이라고 불려진다라고 하면 The mayor is called Uncle John by the children 이렇게 쓰는 거지. 그래서 주어 동사에서 주어를 강조하고자 하면 능동태에 해당이 되고요. 동사의 대상이 되는 목적어를 강조하고 싶고 목적어가 당하는 내용을 강조할 때는 이 목적어를 주어 자리에 두는 수동태를 쓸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준동사, to부정사는 그죠? 동사 원형 앞에 to를 붙이는 것이고 역할은 명사, 형용사, 부사 역할을 합니다. 자, 그리고 이 여기 정리되어 있는 동사가 목적어로 to 부정사를 주로 취하는 동사들이에요. Plan, wish, hope, want, ask, decide, expect, agree, choose, offer. 주로 미래일을 나타내는 동사들 뒤에는 to 부정사가 오고요. 자, 두 번째 준동사, 동명사는 동사에 ing 붙인 것이고 품사는 명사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전치사의 목적어로 쓰일 수 있어요. to 부정사는 전치사의 목적어로 쓰일 수가 없습니다. Consider, avoid, finish, quit, stop, give up, postpone, delay, suggest, recommend. Deny 뒤에 동사 올 경우에는 동명사를 목적어로 취합니다. 그리고 분사. 분사는 동사에 ing를 붙여서 또는 동사에 ed를 붙여서 형용사 역할을 하는 것을 분사라고 하죠. 현재 분사는 수식을 받는 이 명사의 입장에서 능동 그리고 진행의 의미가 성립이 되고요. 과거 분사, 동사에 ed 붙이는 것은 명사가 당하는 수동이거나 동작이 끝난 완료일 때 쓰시면 됩니다. 자, 네 번째 형용사에 대해서 알아봅니다. 형용사의 역할은 명사를 수식하는 거예요. 그래서 주어를 보충 설명하는 주격보어, 목적어를 보충 설명하는 목적격 보어, 이렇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다섯 번째 부사. 부사의 역할은 굉장히 많아요. 문장에서 주요 성분은 아니지만 부사가 빠지면 여러분 친구를 만날 수가 없어요. 장소, 방법, 시간, 조건, 가정, 양보 등을 나타내기 때문에 자, 부사는 첫 번째 역할은 동사를 꾸며주는 거예요. 그리고 다른 부사를 꾸며주고 형용사, 그리고 문장 전체도 수식을 해줍니다. 형태는 주로 형용사에 ly를 붙인 거죠. 근데 단독으로 쓰이면 부사지만 접속사, 주어 동사가 주절 뒤에 붙으면 원인 때문에, 시간, 뭐뭐 할 때, 하기 위해서 목적, 뭐뭐라면이 조건, 가정, 뭐뭐 이라면 그냥 실현 가능성이 없을 땐 가정법의 if를 쓰고 실현 가능성이 있으면 조건의 if를 쓰시면 됩니다. 양보도 있죠. 원인이 있으면 우리가 추측 가능한 결과가 있는데 추측 가능한 결과가 아닌 뜻밖의 결과가 나왔을 때 우리가 양보 접속사를 쓰죠. Even though, although, even if를 쓰면 됩니다. 형용사와 부사에서 만들 수 있는 문법은 비교급이죠. 비교급은 원급 비교, 비교급 비교, 이렇게 최상급 비교로 나뉩니다. 자, 그리고 그 부사할 때 가정법 기억나시나요? 부사절, 접속사, 주어 동사가 주절 뒤에 종속절로 쓸 때 주로 원인, 시간, 목적, 조건, 가정, 양보인데 가정법을 저희가 지난 시간에 학습을 했습니다. 가정법은 사실을 가정하는 거예요. 사실을 반대, 그죠? 사실과 반대되는 내용을 나타내는 것이 가정법이죠. 그래서 이 가정법 if에는 동사의 과거 형태가 쓰이고 또는 동사의 과거 분사 had pp가 쓰이고 그리고 should 동사 원형이나 were to 동사 원형이라는 동사의 모양을 바꿔서 우리가 가정법으로 만듭니다. 반면 조건의 if는 실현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if절에는 단순 현재를 씁니다. 자, 여섯 번째 전치사요. 전치사는 뒤에 명사나 대명사를 항상 달고 시간, 장소, 수단, 목적, 원인 다른 의미를 갖게 되는데 전치사의 종류가 굉장히 많죠. 그래서 이 전치사 명사 또는 전치사 대명사가 수식어 자리에 오면 부사의 역할을 하는 반면에 명사 뒤로 들어가면 형용사 역할을 합니다. 자, 일곱 번째 접속사가 있죠. 접속사는 대등한 것을 연결해 주는 거예요. 대등하다라고 하면 단어와 단어, 구와 구, 절과 절을 연결해 주는 것이 접속사인데요. 접속사의 종류가 크게 우리가 세 가지라고 합니다. 대등한 것을 연결해 주는 등위 접속사, and, or, but, so 등이 있죠. 이런 등위 접속사 앞에는 쉼표가 들어갑니다. 앞에 있는 문장과 등위 접속사 뒤에 있는 이 문장의 무게가 똑같은 거예요.
종속 접속사는 종이라고 하면 앞에 주인이 있겠죠. 주절 뒤에 붙는 것이 종속 접속사입니다. 종속 접속사에는 명사절 접속사, 부사절 접속사, 형용사절 접속사가 있는데 주로 부사절 접속사가 이에 해당이 많이 되겠죠. 자, 그리고 상관 접속사 세 번째 있는데 이 상관 접속사는 어떻게 보면 등위 접속사를 강조한 접속사라고 할 수 있는데 늘 짝을 이뤄서 다니는 접속사예요. Both A and B, either A or B, neither A nor B, A as well as B, not only A but also B가 해당이 되겠죠. 자, 종속 접속사절에 해당되는 건 명사절 접속사 어떤 것들이 있는지 기억나나요? That, if, whether가 있죠. 이때 if, whether는 뭐뭐인지 아닌지의 의미이고요. 두 번째 부사절 접속사는 원인을 나타낸 접속사 because, since, as 등이 있고 시간을 나타낸 접속사 when, while, as, since 등이 있죠. 그리고 조건의 접속사 if, 양보의 접속사 even though, although, even if가 있고요. 형용사절 접속사로는 관계사가 있어요. 관계대명사, 관계부사가 있습니다. 이 형용사 역할은 명사를 도와주는 거예요. 그죠? 이 명사를 도와주는 게 형용사인데 한 단어로 들어가면 형용사지만 전치사 명사를 이뤄서 명사를 도와주면 형용사구라고 하고요. 접속사 주어 동사를 이뤄서 명사를 도와주면 형용사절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형용사절 접속사로는 관계대명사와 관계부사가 있는데 이 관계대명사는, 그죠, 접속사와 명사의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관계부사는 접속사와 부사의 역할을 하는 단어예요. 자, 예문 보시면 I have a friend. She lives in Japan. 자, 이 두 문장을 한 문장으로 만들 때 반복되는 명사, 대명사를 생략하고 그 생략되는 품사가 사람이면 who를 쓰면 되겠죠. 자, 친구와 그녀가 같은 사람이에요. 그러면 she를 생략하면 돼요. 사람이고 주어 자리네요. 그래서 who를 쓰시면 돼요. I have a friend who lives in Japan. 나는 일본에 살고 있는 친구 한 명이 있다. 이렇게 쓰이는 것이 관계 대명사입니다. Who. 자, 다음 예문 보시면 I have a house. I live there. 중복되는 단어가 a house와 there죠. There를 생략하면 there는 어때요? 부사예요. 그리고 장소를 나타내니까 관계부사 where를 쓰면 되겠죠?
I bought a house where I live. 이렇게. 자, 그리고 여덟 번째는 감탄사가 있습니다. 감탄사는 사람의 감정, 그죠? 슬픔, 여러분의 느낌을 나타내는 단어입니다. Wow, oops, hooray, ouch 이런 것들이 있겠죠. 자, 오늘은 저희가 이 8품사에 대해서 다시 복습을 했고요. 8품사에서 확장돼서 만들 수 있는 문법까지 저희가 복습을 해봤습니다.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저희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